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로마에 대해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첫 번째로는 시대의 정의와 배경, 두 번째로는 이 로마 작품들의 특징, 그리고 이후 시대의 영향, 마지막으로는 저의 생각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의와 배경입니다. 우선 로마의 정의는 이탈리아 중부에서 시작하여 기원전 8세기부터 서기 5세기까지 거대한 제국을 이뤄낸 고대 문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담으로 역사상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또 오래된 제국으로 평가받았습니다. 배경에서는 이름의 기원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 가설로는 도시의 첫 번째 왕이자 설립자인 로물루스의 이름을 따왔다. 두 번째로는 테베레 강의 옛 이름이자 흐르다라는 의미를 가진 라틴어 루먼에서 유래했다 등의 여러 가설이 존재합니다. 작품의 특징입니다. 우선 전체적인 특징으로는 그리스 건축의 구성과 에트루리아인의 기술을 가져와서 자신들의 기술로 재해석하여 더욱더 발전시키곤 하였습니다. 건물의 특징으로는 외관상의 미를 중요시하는 그리스 건축과 달리 내부 공간에 충실했으며 아치와 볼트 기법이 발달했습니다. 조각으로는 그리스 미술의 영향을 받았고요. 이후 로마인 특유의 현실적인 소질과 조형미를 더해 동화시키고 로마 조각이라는 독자적 작품 양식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여기서 독자적 작품 양식으로 발전시킨 예시는 그리스 조각에서 표현된 신들의 모습에 실제 인물들을 덧입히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건물과 조각 이 두 가지 중에서 건물이 굉장히 발달을 많이 했는데요. 그 이유가 로마는 신전이나 목욕탕과 같이 대규모 건축 공사를 굉장히 많이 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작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콜로세움이고요. 제작 기간은 기원 후 80년경 1세기입니다. 고대 로마 시대의 원형 경기장이고 외벽은 석회암으로 이루어졌으며 청동 구조물로 지탱되었습니다. 외벽에 층층이 쌓여있는 세 개의 기둥들은 각각 양식들이 모두 다르고요. 1층은 도리스 양식, 2층은 이오니아 양식, 3층은 코린트 양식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건물이었지만 수세기 동안 수많은 지진들이 일어나며 남쪽 벽이 결국 무너져 내렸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콜로세움은 10년의 건축 기간을 거쳐서 완공되었고요. 제가 아까 작품의 특징에서 말했던 그리스 건축의 구성과 에트루리아인의 기술을 가져왔다고 했었죠. 이제 그걸 가지고 아치형의 건물들을 축조하기 시작했는데 이 덕분에 이렇게 콜로세움을 건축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아치형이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 번째로는 판테온입니다. 제작 기간은 기원전 27년경 1세기이고요. 저희가 이제 볼 수 있는 이 판테온 건물은 기원 후 125년경에 하드리아누스 황제가 재건한 건물입니다. 이 판테온이라는 이름은 그리스어 모든 신전을 위한, 아니 죄송합니다. 모든 신을 위한 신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판테이온에서 유래했습니다. 로마를 포함하여 전 세계 건물 중에서도 보존이 가장 훌륭하고요. 현 로마에서 존재하는 가장 오래된 돔 구조입니다. 철근이 들어있지 않은 세계에서 제일 거대한 콘크리트 돔이고요. 적어도 르네상스 시대까지 서양 건축사에 커다란 영향을 미쳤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우구스투스 조각상입니다. 제작 기간은 기원전 20년경 1세기이고요. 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를 묘사한 작품으로 저렇게 어딘가를 가리키고 있는 포즈는 그리스 시대의 걸작 벨베데레의 아폴로를 모방한 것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과거에는 다채로운 색들이 입혀져 있을 것이라고 추정 중이고요. 세 번째 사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처음으로 한 인간을 신격화한 작품입니다. 이후 시대의 영향입니다. 로마네스크 양식, 르네상스 양식, 신고전주의 양식에 아주 많은 영향을 주었고요. 또 역사적으로 굉장히 긴 나라였기 때문인지 서양 문화의 근원이라고 볼 수 있고 건축물, 법, 종교 등과 같이 아주 많은 면이 현존하고 있는 유럽 국가들에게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저의 생각입니다. 사실 로마에 관해서 아는 것이 제대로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로마의 역사부터 여러 작품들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로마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정교하고 또 아름다운 건축 양식을 사용했던 건축가들이 너무나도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시대에는 이제 지금 저희들처럼 뭐 기계도 없고 그랬을 텐데 말이죠. 정말로 신기하지 않나요? 그리고 비록 모방에서부터 시작했다고는 하지만 그런 모방감을 훌쩍 뛰어넘는 발전과 이 로마만의 전통적인 관습을 버리지 않았다는 것에 의의를 두고 싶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직접 로마의 작품들을 두 눈으로 보고 그림으로도 한번 그려서 추억으로 남겨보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